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희 오늘 처음으로 백패킹에 도전을 합니다. 이제 가까운 곳으로 가려고 하고요. 처음 백패킹이어서 잘할 수 있을지 걱정이 많이 됩니다. 안녕하세요. 로하입니다. 수종사에 도착해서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, 생각보다 엄청 힘들어요. 올라오는데 숨이 가빠서 진짜 만만한 게 아니었어요.
저희 처음에 올라오는 400m 정도가 엄청난 급사여서 와, 진짜 힘들게 올라왔고요. 지금부터는 한 100m 정도 지났는데 이때부터는 약간 능선길을 걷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더 수월한데 이제 마지막 한 200m는 어느 정도 길이 나올지 잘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한번 봐볼게요. 더 멋있겠지? 여러분, 이제 계단만 오르면 정상입니다. 아, 진짜 너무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요. 운길산 정상석입니다. 600m밖에 안 되는데 올라오는데 고생을 많이 했어요. 이제 곧 해가 질 것 같으니까 사이트 구축부터 하겠습니다.
올라오면서 생각보다 땀을 많이 흘려가지고 좀 이제 슬슬 추워지기 시작해요. 옷을 갈아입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저희 이제 세팅 끝나고 저녁 먹으려고 합니다. 오늘 저녁은 아까 편의점에서 사온 것들로 먹어보려고요. 저희 백패킹 처음 한다고 해서 발열팩을 처음으로 써보려고 하는데요.
쓰리스타라고 발열팩을 이거를 한 10개 묶음으로 팔더라고요. 그래서 구매를 했고요. 일단은 그냥 이 발열팩 들어가는 이 비닐로 한번 사용을 해보고 좀 더 다닐 예정이면은 그 플라스틱 통을 구매를 하려고요. 저희 집에서 고추장찌개를 해가지고 왔어요. 이렇게 맞아.
선에 딱 맞췄어요. 선 봐봐요.
더 넣어줘요. 제발. 장갔다. 아, 야, 됐어. 아우, 신기. 신기.
넣어버리면 될 것 같아.
좀 준비하고 나서 할까요? 일단은 이렇게 넣어주고.
다 들어갈 것 같아.
네, 그러면
몇 분?
20분. 확실히 이게 따뜻하니까 점점 여기가 따뜻해지는 것 같아요. 이것도 재미네요. <laughs> 국은 엄청 따뜻하게 잘 먹을 것 같아요. 발열팩이 <laughs> 중간에 터져가지고 자꾸 열려요. 그래서 뜨거워가지고 어떻게 할지를 모르겠어요. 그래서 제법 따뜻한 것 같습니다. 찌개가 계란 후라이. 잘 됐네요.
오,
좀 많이 이렇게 하고.
햇반 들었어.
햇반은 잘 안 된 것 같은데.
얘는 안 되는데.
얘를 밑으로 바꿔야 될 것 같아.
얘네 됐다.
그래서 그런 건데.
오빠는 나를 믿는 게 하나도 없어. 그쵸? 잘 안 된 것 같지 않아요? 밥이? 아직 밥이 찬데요?
그거 드세요. 아, 다 됐어. 밑에 있어갖고. 그냥 먹으면 다 맛있을 것 같아요. 여러분 소주 먹을게요.
빵꾸지는 난 아니다.
맛있네, 소주.
그래도 어느 정도 데펴졌는데
내 밥이 안 챙겼나?
완성. 훈제 오리 쌈이라고 해가지고 소스하고 이렇게 마늘좀 같이 줬어요. 저희 저녁 상이 완성됐습니다. 집에서 급하게 만들어 온 스팸 고추장찌개에 오리쌈 구이를 먹고 계란 후라이에 밥 먹으려고요. 맛있어 보이네. 편의점 메뉴치고는 또띠아 쌈을 먹는 것 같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.
맛있어요.
그래도 밖에 여기 올라와서는 따뜻한 국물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소스가 무슨 소스지?
그냥 마셔야 돼요. 아니, 그냥 이렇게 먹으면 돼요.
오늘 잔이 없다고 그냥 병채로 병나발합니다.
안주가 좋네요. 아, 고추장찌개 맛있네요.
감사합니다.
로하님이 이걸 싸갖고 짊어지고 가져온 거예요. <laughs>
제 생각에는 고추장찌개가 많이 무거웠던 것 같습니다. 의자도 무거울 것 같아서 1kg밖에 안 되지만 뺐거든요. 근데 먹을 거를 생각보다 좀 많이 들고 와서 많이 무거웠어요. <laughs> 한 잔 더 주십시오.
무리하시네요.
무리합니다.
네. 잘 나왔다.
네.
올라올 때는 힘들었는데 오늘 그리고 그렇게 춥지가 않아요. 뭐 새벽엔 춥겠지만.
사실 올라오면서 되게 좀 원희님이 내려가자고 말할 것 같아서 되게 무서웠어요. 진짜 딱 그런 표정이었거든요. 여기를 한 번도 안 와봤으니까 이 경사가 이제 끝으로 또 뭐가 있을지 모르는 상황이어가지고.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뭔가 시작을 하면 약간 끝을 봐야 돼서 중간에 돌아갈 거는 전혀 다치지 않은 한은 생각하지 않는 부분이라서 그래서 더 힘든 소리를 못 하겠는 거예요. 그래서 진짜 마음을 다잡고 올라왔는데 높이가 그렇게 높은 산이 아닌데도 경치가 너무 좋았고 아까도 이제 저기 두물머리 쪽 그런 야경이 보이기 시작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.
여러분, 저희 잘 준비 다 마쳤고요. 밖에 야경도 보고 이제 날씨가 점점 추워져서 일찍 자보려고 합니다. 그럼 내일 아침에 다시 볼게요. 잘 자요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처음으로 산에서 잤습니다. 생각보다 조용해서 잘 잤고요. 그래도 밤 늦게까지는 비행기가 좀 많이 지나다니더라고요. 그거 말고는 되게 잘 잔 것 같습니다. 일출은 보지 못했고요. 철수를 하고 빨리 안전하게 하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정리 시작해 볼게요.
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몇 개야?
첫 번째 백패킹 잘 쉬다가 갑니다. 저희 이제 정리 다 끝났고요. 안전하게 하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캠핑에서 만날게요. 안녕.